분당 대광사 합창단이 창단 15주년을 맞아 처음으로 음악회를 열었습니다. 분당 대광사는 11월 26일 오후 6시 경내 3층 지관전에서 주지 월도 스님과 강완구 성남시의회 의원을 비롯한 사부대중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창단 15주년 기념 대광사 합창단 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 음악회에 앞서 월도 스님은 인사말에서 지난 15년 동안 보이지 않는 곳에서 끊임없이 불사에 힘쓴 대광사 합창단 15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노래를 부르는 이와 듣는 이 모두에게 부처님의 가피가 가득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합창단원들이 그 화음에 의한 부처님의 일대기를 그 장홍한 음악에 맞춰서 들어보면 큰 감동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도록 부처님이 탄생해서 열반 그리고 중생 제도에 이르는 모든 장르를 망라한 음악의 어떤 그런 향연을 통해서 부처님의 일대기를 깊이 있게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기회의 장이 되길 바라면서.
방송인 이선주 씨의 사회로 진행된 음악회는 대광사 합창단의 무대로 일부 막이 올랐습니다. 40여 명의 대광사 합창단은 조화로운 화음으로 노래 꽃피울 때까지와 아름다운 나라를 선보였습니다. 이어 무대에 오른 어린이 합창단 도리화는 깜찍한 율동과 함께 몽금포 타령과 아리당다쿵을 불렀고, 국악합창단 두레소리는 서울 구경과 빈대떡 신사 등으로 신나고 경쾌하게 무대를 꾸몄습니다. 계속해서 2부에서는 대광사 합창단을 비롯한 남성 중창단 오르페우스 싱어즈, 성남시 국악관현악단, 소리꾼 백현호, 김유리 씨가 지휘자 함현상 씨의 힘찬 손짓에 맞춰 국악교성곡 붓다를 선보였습니다. 부처님의 일대기를 노래한 교성곡 붓다는 탄생, 고독, 유관, 출가, 고행, 항마, 선정, 성도, 전법, 열반의 10곡으로 구성됐으며 대광사 총무 거성스님의 염불과 관문사 교무 대거스님의 대북이 가미돼 더욱 웅장하고 장엄한 교성곡으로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들 지금 대광사 합창단이 생긴 지 올해가 딱 15주년이거든요. 저희 주지스님께서 많이 도와주셔갖고 원래 처음으로 새로 음악회를 했습니다. 이제 이것으로 시작을 해서요. 이제 앞으로 매년 좀 교성곡을 좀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합창단원들이 그만큼 결속력도 다져지고요. 이런 기회로 너무너무 행복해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더 좋은 음악회를 만들 수 있도록 저희들이 좀 더 노력하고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대광사 합창단은 2001년 11월 1일 창단됐으며 매 정기법회 및 합창제에서 음성 공양을 올리고 있습니다.